뇌의 시냅스 가지치기는 정상적인 발달의 필수적인 과정으로 불필요한 신경 연결을 제거하여 뇌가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자폐 아동의 경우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뇌는 비효율적인 신경회로를 유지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뇌 발달 과정에서 시냅스 가지치기는 이 세에서 오 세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뇌는 환경에 적응하며 중요한 신경 연결은 강화하고 불필요한 연결은 제거합니다. 하지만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뇌에서는 이러한 가지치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비정상적인 신경 연결망이 형성됩니다. 시냅스 가지치기 실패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시냅스가 과잉으로 형성되거나 제거 과정이 지연될 수 있으며 뇌의 특정 부위에서 시냅스 제거가 불완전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과도하게 연결된 신경회로가 계속 활성화되면 아동은 사회적, 감정적 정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